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. 오늘은 국방부 장관이 북 러시아 파병은 돈벌이 위한 총알받이다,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일 씨비에스 녹화뉴스 최철 워싱턴 특파원의 기사입니다. 제오십육 차 한미안보협의회 참석차 미국 워싱턴 디씨를 방문 중인 김용현 국방부 장관이 이십구일 미 해군 해양시스템 사령부에서 안 불판대 게르하르트 해군성 차관보와 협력 방안을 논의하고 있다고 합니다. 김용현 국방부 장관은 삼십 일 북한의 러시아 파병에 대해서 파병으로 위장한 총알받이 용병이라고 비판했습니다. 한미 안보협의회의 참석차 미국을 방문 중인 김 장관은 이날 워싱턴 디씨 주미 한국 대사관에서 가진 특파원 간담회에서 김정은 독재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돈벌이 수단이자 반인륜적, 반평화적 전쟁 범죄와 다를 바 없다고 밝혔습니다. 김 장관은 북한의 파병 상황과 관련한 우리 정부의 단계적 대응 단계를 묻는 질문에 답하는 과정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. 김 장관은 북한군의 전장 투입 등을 가지고 대응 여부를 판단하는 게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황이 어떻게 진행되느냐에 따라서 국제사회가 연대하는 의미에서 단계적으로 지원이 진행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이는 북한의 단순 파병 동향보다는 이로 인해 우크라이나 전쟁이 확전이 될 수도 있다는 국제사회의 우려와 심각성을 더 중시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. 김 장관은 현재 정부 대표단이 북대서양 조약기구 나토에 가서 정보 수집을 하고 있고 우크라이나에서도 전황을 파악하고 있다고 하면서 이들이 다음 달 귀국하면 수집한 여러 정보를 종합해서 정부 기본 방침을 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. 그는 파병은 전혀 고려치 않는다는 점을 분명히 하겠다고 하면서 파병 외에 모니터링단이나 파병 분석단 등은 군 또는 정부가 앞으로 미래에 있을 수 있는 비상 상황에서 반드시 필요한 부분이라고 밝혔습니다. 김 장관은 소수의 전황 분석단, 모니터링단은 가서 전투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 대비 차원이고 이는 국회 동의 없이 그동안 장관의 승인 아래 해왔던 일이라고 했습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